예, 반갑습니다. 유후입니다. 초슬라 이제 쓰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, 막상 이제 입력하면은 잘 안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. 너무 급하게 입력하다 보니까, 아니면 내지는 command를 제대로 몰라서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. 일단 제대로 된 command는 저는 323 command를 많이 씁니다. 323 command. 3으로 앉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유지를 한 후에 그 다음에 2, 3 command를 입력하면 슬라 스텝이 나가요. 이거를 최속으로 입력을 한 다음에 왼발을 누르시면은 초슬라가 나가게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잘 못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생각을 한 방법이 33슬라인데요. 이게 33슬라라고 해가지고 정확하게 33슬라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마인드를 33슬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자, 일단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제가 33슬라라고 이제 생각하는 command인데요. 네, 보시면은 근데 command가 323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. 근데 마인드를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데, 33 할 때 3을 입력하고 이 3에서 레버 중립을 가지 않고 다시 3을 입력한다고 하시면 돼요. 3 레버 중립 안 하고 다시 3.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323 스텝이 나갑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예, 제가 지금 손 모양을 이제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찍어줄 사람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혼자서 이걸 다 하려고 하면은 동시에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제가 그냥 한 손으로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3 레버 중립 안하고 3이라는 마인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